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그 유튜버 중에서 운동 유튜버 중에서 키다리 형이라고 있어요. 키다리 형. 아무튼 이제 운동 유튜버 중에서 키다리 형이라는 분이 있는데, 지금은 제가 그분 방송을 안 보는데 운동을 안 하니까. 근데 작년에 운동할 때까지만 해도 그분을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운동하는 사람들을 한 헬스 유튜버들한테 되게 많이 오는 질문이, 와 저는 진짜 육 개월 진짜 죽, 죽을 똥 살 똥 열심히 했는데 노력했는데 근육이 안 생겨요. 삼 개월 동안 개고생했는데 안 생겨요. 누구는 일 년 했는데 근육이 안 나와요. 저 이 년 동안 개고생했는데 육 개월보다 육 개월 이번에 새로 한 육 개월밖에 운동 안 한 애보다 몸이 안 좋아요. 왜 그런 걸까? 저는 왜 이렇게 시, 저주받았을까요? 라고 했었을 때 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노력이라는 것만큼 좋은 핑계가 없다고. 나 노력했다라고 하면 얼마만큼 노력했는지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핑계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자기가 노력했는데 안 된다고 생각하면 자기는 무조건 핑계라고 생각한다. 실제적으로 열심히 노력했을 때 근육이 안 만들어진 사람 못 봤대요. 근데 저도 그 말에 동감을 하거든요. 저도 뭐 근육질도 아니고 그 체형도 외배엽 내배엽 있잖아요. 외배엽 내배엽. 그래서 애초에 뼈가 굵고 어깨가 굵고 그래서 피지컬이 좋은 애들은 근육이 잘 붙는다고 하고, 내배엽 애들은 먹어도 살도 안 찌고 소화도 안 되고 배만 더부룩하기만 하고 어, 근육 안 생기고, 알긴 알아요. 저도 기본적으로 아는데, 근데 멸치 탈출한 사람 진짜 많잖아요. 내배엽 중에서도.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뭐 노력이 부족했다라고밖에 저도 생각이 안 들어요. 저도 열심히 했는데 내가 몸짱이 안 된 건 내 노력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죽을 똥 살 똥 열심히 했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 제가 봤었을 때는 노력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나 노력이 부족하지 않는 거라고 하면 방법이 잘못될 수도 있죠. 정말. 그러면 방법을 한번 다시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매매했길래 내가 어떻게 매매했길래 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럭키 천사님한테 직원 드리면 혹시 손절 친 거 복귀하세요? 내가 왜 손절 쳤지? 그거 오답노트 만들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실수는 가짓수가 정해져 있거든요. 특히 매매라는 거 할 때 처음에 초보가 보면 수십 수백 가지의 실수가 있을 것 같고 수십 수만 가지의 분석이 틀릴 것 같지만, 사실은 틀린 분석이라는 거, 또는 이제, 이제 손절이 두 가지 경우에 나오죠. 하나는 분석이 틀렸을 경우, 하나는 실수를 했을 경우. 근데 어쨌든 이 분석이 틀리는 것도 경우의 가짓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실수를 한 것도 경우의 가짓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물론 초보일 때는 이 가짓수가 많지만 이제 고수는 당연히 많이 해요. 손절을 안 치니까. 근데 이걸 리스트화 시킨 다음에 이걸 내가 왜 했지? 라고 오답노트를 만들고 다음 같은 상황이 왔었을 때 실수를 안 하면 손절을 안 친다는 거거든요. 분석이 안 틀리면 안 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뭐 실수했는지를 점검을 하고 그거를 줄이는데, 만약 내가 정말 오랫동안 매매를 했고 분석을 했고 열심히 했는데도 수익이 안 난다라고 하면 내가 뭘 하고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이 얘기도 많이 했는데 저는 진짜 틀린 거를 수정하는 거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할 때. 그러니까 등수를 올리고 실력을 올릴 때는, 그러니까 수능 공부할 때나 뭐 이런 거 볼 때도 처음엔 다 공부하다가 마지막에 오답노트 만들어서 오답노트 보잖아요. 그런 것들, 틀린 문제만 체크해서 틀린 것만 실수한 것만 다시 풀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 이런 건 다 이렇게 이런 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매매도 결국은 손절 적게 하기 또는 하더라도 횟수를 줄이기 싸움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왜 손절을 크게 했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번에 손절을 크게 난 거지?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억이란 건 큰 돈이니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또는 한 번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날린 건 아니지만 한 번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잦은 손절을 했다라고 하면 내가 왜 이렇게 자주 진입해서 자주 손절 쳤지? 반드시 이유가 있어요. 반드시 이유를 찾고 다음부터 안 하셔야 돼요. 그게 노력하는 거예요. 그냥 하루에 이십 시간 차트 보고 있고 잠 안 자고 있다고 해서 그게 꼭 좋은 결과를 불러일으키진 않아요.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진짜 목숨 걸고 열심히 하셨던 한 분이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매매 안 하신다고 하는데 진짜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하신다고 접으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어쨌든 그분이 진짜 열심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조언을 해드려도 잘 안 듣고 제 기억, 제 생각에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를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그걸 잘 안 지키시거든요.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저도 그렇고 분할 익절해요. 포지션 들어간 다음에 상승하면 절반 익절하고 본, 오면 절반 본절을 하는데 이거 하는 이유가 이거 하는 이유를 말씀드렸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거 안 하면 결국에는 본절하거나 손절을 반복하거든요. 그래서 분할 익절을 해놓는 게 참, 참 좋은 중요한 건데 이거를 끝까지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사소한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수익이 꾸준히 그래도 나, 나냐? 안 나냐가 이, 이 사소한 하나일 수도 있어요. 뭔진 모르겠지만 본, 반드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꼭 찾으세요. 내가 왜 수익이 안 나는지.